시아누크빌의 공기는 달랐습니다. 짭짤하고 따뜻한 기운과 함께 부드러운 바람이 불었습니다. 소희와 준호는 위기를 넘어 더욱 깊은 사랑을 나누게 되었다. 카지노라는 특수한 환경 속에서 서로에게 의지하며 힘든 시간을 함께 보냈고, 이제는 서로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느꼈다. 어느 날 소희는 준호에게 우리 캄보디아 다른 곳도 여행해볼까? 라고 제안했다. 평소에도 여행을 좋아했던 준호는 소희의 제안에 기뻐하며 함께 여행 계획을 세웠다. 두 사람은 시아누크빌 근처의 작은 해변 마을로 여행을 떠났다. 해변은 포스터보다 훨씬 더 아름다웠습니다. 두 사람은 바다에서 수영을 하고 햇볕을 쬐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숨겨진 동굴을 탐험하고 재래시장에서 신선한 해산물을 맛보았습니다. 오랜만에 두 사람은 자유를 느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마을을 거닐던 두 사람은 작고 환하게 불이 켜진 건물을 발견했습니다. 음악 소리와 웃음소리, 그리고 익숙한 슬롯머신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마치 운명처럼 느껴졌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불안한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냥 재미로 해보자고 합의했습니다. 카지노 안은 기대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소희는 슬롯머신에 몇 달러를 넣었습니다. 두 사람은 심장이 두근거리는 소리를 들으며 휠이 돌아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때 꿈에서나 들어봤을 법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바로 엄청난 잭팟 소리였습니다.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큰 금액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만큼의 금액이었습니다. 카지노 직원들이 축하 인사를 건네는 동안 두 사람은 어안이 벙벙해진 차에 서 있었습니다. 소희 씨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준호 씨는 행복한 눈빛으로 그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머릿속으로 온갖 가능성을 떠올리며 카지노를 나섰습니다. 두 사람은 해변을 따라 걸었습니다. 소희 씨를 위해 꽃집을 열고 준호 씨를 위해 작은 학교를 여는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더 이상 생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정한 삶을 살기 위해서였습니다. 한때는 너무나 낯설게만 느껴졌던 캄보디아가 이제는 집처럼 느껴졌습니다. 잭팟으로 얻은 돈으로 소희와 준호는 어떤 삶을 살게 될까요? 두 사람은 어떤 꿈을 꾸고 어떤 어려움을 극복하며 살아갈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